해마다 새해 초면 지난해를 총화하고 새해를 전망하는 사자성어를 선정 발표하고 있는 한국교수신문은 올해의 사자성어로 변동불거를 뽑았습니다. 변동불거는 변할 변, 움직일 동, 아니 불, 살거 네 한자로 구성되며 세상이 잠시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흘러가면서 변한다는 뜻입니다. 주역 계사에 나오는 말로 원문은 역지위서야 불가원 위도야 루천 변동불거 주류육허, 즉 주역이란 책은 멀리하면 안 되는 바, 세상의 이치는 항상 물 흐르듯 옮겨 다니고 변동하면서 잠시도 멈추지 않고 태극의 육효 사이에서 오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 철학적 내포는 우주 만물의 본질이 끊임없는 운동과 변화에 있으며 영원히 고정된 상태는 없다는 것입니다. 이는 중국 고대 역문화의 정수, 오직 변화만이 세상에 적응할 수 있다는 지혜의 구현입니다. 변동불거의 의미는 심원합니다. 변화의 절대성을 인정하는 세계관이면서도 동시에 문제를 유동적이고 발전적인 시각으로 보아야 한다는 방법론이기도 합니다. 옛사람들은 인간은 반드시 시세에 순응해야 살아남을 수 있고 발전할 수 있음을 일찍 터득했고 실천해 왔는 바 예하면 청나라 명장 증국번은 대장부는 마땅히 새를 따라 움직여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 기술갱신, 경제주기, 국제질서의 변동불거 속에서는 오직 부지런히 배우고 유연하게 대응해야만 자기 입지를 굳힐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. 개인의 직업, 기업의 전략, 국가의 통치를 막론하고 고정관념을 고수하면 반드시 도태되고 말 것이며 변동불거의 사고방식을 수용하여 변화를 일상과 기회로 여기고 불확실성 속에서 적응력과 창조력을 키워야만 지속 가능한 발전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.